한우 뚝불만으로 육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맛소금과 후추를 미리 섞어주세요. 육전은 핏물이 새어나면은 보기에 안 좋으니까 고기에 핏물을 빼주기 위해서 키친타올에 올려서 핏물을 빼주겠습니다. 대파 조금 다지시고요. 진간장, 식초, 설탕, 참기름 조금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은 1테이블스푼, 연겨자 1티스푼, 대파도 넣고 짜니까 물 2테이블스푼도 넣어서 잘 만들어 주시고요. 소금 한 꼬집으로 고기 2개를 밑간을 해주세요. 쌀가루 3테이블스푼 준비해서 옷을 가볍게 입혀주겠습니다. 계란 4알과 식용유 1테이블스푼을 넣고 불세기는 중불로 해서 고기를 앞뒤로 익혀주세요. 육전용은 한 0.2cm 정도로 해주셔야 고기가 너무 질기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가능하면 뜨거울 때 드셔야 맛이 좋아요. 육전 400g을 구워내면